거짓말 외계인 라이어.
아, 오늘은 그 녀석이 오는 날이야.
그 녀석?
제키 말이군.
녀석이 오면 끔찍한 일이 일어나. 빨리 도망가야 해!
안녕하십니까, 볼트 선배님. 제키! 어? 볼트 선배는요?
거기.
아! 볼트 선배! 야, 도대체 누가 이런 끔찍한 짓을!
너거든요.
자, 오늘도 볼트 선배가 스타가 된 과정을 함께 보시지 말입니다.
아, 지겹다. 벌써 수십 번도 더 봤다고.
최고급 땅콩도 준비했습니다.
볼게, 볼게. 몇백 번이라도 볼게.
사실 쟤도 미니특공대 대원이잖아. 아직 신입이긴 하지만.
볼트를 존경하다니 이해할 수 없군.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럼 먼저 볼트 선배님이 처음으로 출연한 방송입니다.
네, 놀랍게도 말을 할 수 있는 다람쥐가 있다고 하는데요. 말해봐. 말.
말!
토크쇼에도 나왔습니다.
네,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말하는 동물들입니다.
안녕, 볼트예요.
난
이 부분은 됐습니다. 다음은 선배의 첫 주연 영화입니다.
하, 하, 하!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다. 출!
야, 아니, 뭐 하는 겁니까?
그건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매번 TV를 독차지하고 있잖아.
째째하긴.
말로 할 때 가는 게 좋았을 텐데 말이지.
와!
지구인들은 서로 거짓말을 할 때마다 불행 에너지를 생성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모두 거짓말을 하게 만들면 어떻겠습니까?
그렇다면 거짓말 능력을 가진 라이어를 불러들여라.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꼭 성공해야 할 텐데.
이제 너희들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라이어! 그게 무슨 소리야?
제노스님께서 너희들을 해고하셨거든. <laughs> 거짓말이다. 나 라이어가 이 세상을 거짓말로 물들여주겠다. <laughs> 자, 그럼 지구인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작전을 시작해볼까? 뭐? <laughs> 거짓말이라고, 거짓말. 불행하게 만드는 작전 시작!
어머, 진짜?
오카트 봤어? 이제 막 볼트 선배의 멋진 모습이 나올 차례였는데 그 수지라는 인간 여자의 태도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laughs> 왠지 거짓말로 수지를 골려주고 싶어졌습니다. <laughs>
네.
피자 배달 왔습니다.
네? 누가 시켰죠?
수지라는 분이요.
저요?
자, 피자 20판이요. 계산 부탁드립니다.
피자 시킨 적 없는데. 네?
빨리 계산해요. 바빠요, 바빠.
짬뽕 20인분입니다.
여기 배달이요.
치킨 20마리 왔어요.
여기 계산하셔야죠.
샌드위치 기다리셨죠?
뭐야, 뭐야? 파티라도 하는 거야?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땅콩 피자.
역시 네 짓이었군.
랄랄라! 지금쯤 그 인간 여자애는 빈털터리가 돼서 울상일 겁니다. 아, 볼트 선배가 울상입니다. 제가 거짓말로 전화를 해서 이런 소동을.
뭐?
왜 그런 짓을?
어?
오늘 하루 종일 사이렌 소리가 들리는군. 어?
경찰서와 소방서에 계속 거짓 신고가 들어와 큰 혼란이 일고 있습니다.
거짓 신고? 본부 호출이다. 가자.
거짓말 외계인 라이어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다.
그럼 제키가 거짓말 전화를 한 것도...
예, 거짓말을 하는 건 옳지 않아!
사령관님, 라이어의 위치가 파악됐습니다.
다시는 거짓말을 못하게 해주겠어!
좋다. 지금 즉시 출동해서 라이어를 물리쳐라.
네, 사령관님!
미니특공대 X
변신!
끝없는 용기로 어둠을 헤치고 함께 달려 빛나는 태양을 향해 미니특공대 최강 X파워 미니특공대 지구를 지켜내는 정의와 평화 수호자 미니특공대.
멈춰라! 볼트, 새미, 맥스, 미니특공대 X!
루시,
당장 그만둬!
<laughs> 이것들은 또 뭐야?
오늘 제대로 혼내주마. 모두 공격!
혼나긴 누가 혼나? 우리도 공격이다! 특공 X 웨폰!
세미소드 X! 볼트!
<laughs> 내 혀맛이 어떠냐?
더 이상 혀를 못 놀리게 해주지. 모두 공격이다!
아직 멀었어. 엑스디스크 다이아 폭! 야! 다이아 부메랑 발사!
당했다!
대각이다!